사실은 지가 공부를 하기 싫은 건데 야 씨 라고 하고 하면은 왠지 자기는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면서 게을러도 되거든.
음.
<laughs> 스스로에, 스스로에 대해서 솔직해져야 돼요.
음. 맞아요.
내가 지금 쳐놀고 싶어서 이러는 건지 <laughs> 아니면은 아 이런 말씀은 안, 안 되죠. 하여튼
아니에요.
처리해 주실 거예요.
네, 하여튼 육학종 최규석입니다.
네.
만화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데뷔한 지 한 이십여 년이 된 것 같네요. 고인물입니다.
이제, 이제 송곳도 그렇고 그 전 작품들도 작가님 혼자 그런 시나리오랑 작화까지 맡으셔서 혼자 작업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또 지옥은 그 연상호 감독님이랑 같이 하고 지금 하시는 계시록도 같이 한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혼자 작업할 때랑 다 같이 작업할 때 이 장점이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일단 뭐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이랑 일을 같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연상호 감독하고밖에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연상호의 특수성이 있는 거니까 연상호랑 같이 일을 하면 어쨌든 제가 혼자 할 때보다 일을 훨씬 빨리 하거든요.
음. 음. 음.
연상호 감독은 완전 일 중독이고 일을 굉장히 빨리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 호흡대로 했다가는 아마 이렇게 혈압이 터져서 죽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제 딴에는 어쨌든 맞춰줘야 되니까 스케줄이 빨라지죠.
음.
음.
뭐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어쨌든 내가 할 수 없는 종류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저랑 비슷한 사람이랑 일을 하면은 별로 의미가 없겠죠.
음.
음.
야, 이런 건 최규석이 제일 잘하는데 뭘 굳이 또 비슷한 애랑 같이 하지만 지옥 같은 거는 전 절대 못 하거든요.
음.
<laughs> 하지만 연상호는 그런 걸 잘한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내가 혼자서 했다면은 야, 내가 이런 장면을 언제 한번 그려봤겠어 라고 하는 걸 그릴 수 있는 즐거움, 이런 것들이 있죠.
음.
그래서 만약에 뭐 협업을 한다면은 어, 자기가 평소에 혼자서는 하지 못하는 종류의 이야기를 쓰는 이런 사람과 협업을 해보는 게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뭐 단점이라면은 이제 내 욕심을 백 퍼센트 관철시킬 수는 없다라는 거.
음. 아.
어, 나, 나라면은 여기서 이 인물을 이만큼은 더 보여줬을 텐데 요만, 요만큼만 보여주고 넘어가면은 이게 설명이 되냐? 하는데 또 그쪽 장르에서는 야, 이건 설명이 이미 다 끝난 거야.
음.
어, 더 이상 보여줄 필요 없어. 어, 하는 거고.
음.
그 이제 서로 조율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뭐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또 장점이라면 장점이죠.
음.
내가 갖지 못했던 호흡을 배워보는 음, 그런 게 되니까.
음.
협업을 하는 것도 그런 면에서 아예 남의 스토리로 일, 일, 이거는 지옥이나 뭐 계시록은 어쨌든 스토리도 공동 집필이긴 하지만은 아예 남의 스토리로 일을 해보는 것도 그런 면에서는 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음.
내가 상상하지 않은 것을 마치 내가 상상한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음. 저기 저희가 저희 입장으로 작가님이 선배님이시고 작가님 입장으로는 저희가 어쩌면 후배잖아요. 성격도 상탁이고.
예, 그렇죠.
<laughs> 이런 웹툰 작가를, 작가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조언이 있으신지.
<laughs> 뭐
근데 이제 좀 현실적인 조언.
현실적인 조언.
네.
어, 우리 때 같은 경우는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작가를.
음.
만화판이 다 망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작가가 되기가 쉬웠습니다. 돈을 벌기 어려워서 그렇지.
음.
음.
근데 지금은 작가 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졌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습니다. 워낙에 많고, 옛날에는 잘 나가나 못 나가나 둘 다 가난했어요.
음.
하지만 지금은 만약에 이제 데뷔를 했다. 똑같이 데뷔를 했어. 그럼 그 중에 한두 명 정도는 갑자기 이제 슈퍼카를 끌고 다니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그쵸.
<laughs> 이십 대에. 네. 어제까지 똑같이 라면을 먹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슈퍼카를 끌고 왔어.
<laughs>
왜냐? 어제 터진 거야. 과정에서 느끼는 박탈감,
네.
음.
그리고 열등감, 이런 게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음.
제가 지켜봐도 후배 작가들을 보면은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명은 몇 천만 원짜리 시계를 차고 다니고 한 명은 아직도 밥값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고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음.
그거는 그거를 이겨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자기 중심이 다 잘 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매일매일 해야 할 루틴, 루틴을 스스로 설정을 하고 그거를 꾸준히 해 나가야 됩니다.
음.
네. 자전거 같은 거예요. 서 있으면은 자빠지게 돼요.
음.
근데 달리고 있는 동안에는 자빠지지 않죠. 스스로를 계속 달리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목표, 단기 목표, 장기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내가 뭐 올해에는 뭐 해부학을 완전히 마스터를 할 거야. 이런 거는 굉장히 쉬운 그 목표잖아요. 왜냐하면 눈에 딱 보이니까. 내가 근육을 삼백 개를 외워.
음. <laughs>
<laughs> 안 보고 다 그리고 이름 다 쓸 수 있어. 어. 이거는 어제 못하던 걸 오늘 했는, 오늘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눈에 딱 보이는 이 목표인 거죠.
네.
이런 것들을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거를 계속 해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스스로 느끼기에 어, 어제보다 오늘 내가 더 발전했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달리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그동안에는 누가 갑자기 옆에서 슈퍼카를 끌고 나타나거나 이렇게, 그리고 자기가 어디 공모전에 냈는데 잘 안 됐다거나 이렇게 해도 쓰러지지 않을 수 있어요.
음.
근데 그게 사라져버리면은 순식간에 쓰러집니다. 그리고 쓰러지면은 일어나기 힘듭니다.
음.
<laughs> 그래서 자기 중심, 스스로가 깎여 나가지 않게 보호를 잘해야 돼요.
음.
그래서 친구를 사귈 때도 가려서 사귈 필요는 없는데 친구들하고 룰을 만들어야 됩니다.
음.
우리가 서로의 작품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때 비평을 하더라도 대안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비평을 하자라고 해야 돼요.
음. 음.
그렇지 않으면은 작품을 시작하지 못하게 됩니다.
음.
음.
일단 젊, 젊잖아. 그럼 일단은 빨리빨리 뭘 자꾸 만들어내야 돼요.
음.
만들어내야 그걸 보고 어, 이걸 고쳐서 나, 나중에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경험치가 쌓이는데, 막 까이기 시작하면은 하기 싫어지거든요.
음.
야, 너 씨, 이게 무슨 깔이 이게 뭐야, 뭐 이게 어떻게 캐릭터가 이렇게 되냐, 뭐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친구들하고도 항상 발전적으로 작, 서로의 작품의 발전이 있게끔 대화하는 스타일, 대화하는 방식이 친구들 사이에서 만들어지게끔 그 친구 문화를 만들어야 돼요.
음.
그리고 사람들한테서 자기, 자기 에너지가 뺏기지 않, 않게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 그리고 다른 사람의 성공 때문에 자기가 힘들어진 것도 힘들어지지 않게끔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고, 만화학과에 들어오게 되면 어쨌든 또 만화, 만화계라고 하는 이 세계의 끄트머리에 발을 한번 걸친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선배들, 기성 작가들이라든가 뭐 이제 업계 관계자들, 이렇게 지금 볼 때 굉장히 좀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 가령 나 같은 사람들, <laughs> 이런 사람들을 막 사석에서 만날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음.
또래 사람들, 자기랑 나이 차이 많이 안 나고 잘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은 이제 음, 그 순간에는 뭔가 많이 배우는 게 있는 것 같고, 어, 막 만나면 이제 업계 얘기들을 막 할 거 아니에요.
음.
막 계약할 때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어, 아, 이번에 뭐 그 프로젝트가 어떻게 됐고, 막 이런 얘기 듣, 듣고 있으면은, 아, 나 여기 있으면 나 도움 되는 것 같아 라고 느낀단 말이에요.
음. 음.
하나도 도움 안 됩니다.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그 어차피 데뷔하면은 알기 싫어도 알게 돼 있어요.
음.
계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자기가 행동해야 이게 어, 내가 더 잘 나갈 수 있는지 나중에 어차피 알게 돼. 어, 자기가 지금 고민해야 될 건 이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음.
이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자기 고민을 시간을 뛰어넘어서 하게 돼요. 사실은 내 고민 아닌 거를 막 자기들이 막 심각하게 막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자기도 같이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데뷔 어떻게 해야 되지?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인간들이 아니잖아, 얘들은.
아.
얘, 얘들은 이미 다 데뷔했고 돈도 다 벌었고 어, 계속해서 더 잘 나갈 생각을 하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 고민은 내가 할 고민이 아니거든.
음.
근데 마치 내 고민처럼 돼요. 그러면 당장 지금 자기가 해야 될 고민들, 사소한 고민들, 데뷔 전에 해야 되는 고민들, 이런 것들을 건너뛰게 됩니다.
음. 어,
그러면은 시간만 버리고 쓸데없는 걸 머리에 채우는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학생으로서, 학생으로서 좋은 학생이 되려고 노력해야 돼요.
네.
음.
음,
좋은 학생이 되려고. 그러니까 저 이거는 미술학원 다닐 때부터 생각을 했던 건데, 미, 미술학원 선생이라고 해서 나보다 똑똑하지 않아요.
네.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르치는 지식이라고 하는 게 틀린 지식도 많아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틀린 지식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구십구 가지 나머지까지도 이렇게 비하해버려요.
음, 음,
음.
잘난 체하는 학생은.
음,
예.
음.
뭐야? 저런 것도 모르면서 날 가르쳐?
음,
그러면 쟤한테 더 이상 배울 게 없어 라고 생각을 해버립니다. 그렇지만 내가 모르는 것도 많이 알아요. 예. 내가 모르는 거 배우면 돼. 예.
음.
근데 내, 나도 아는 걸 쟤가 모르네라는 생각으로 그 사람의 가르침 전체를 이렇게 튕겨내버리면은 돈 내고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 거야.
음, 맞아요.
<laughs> 근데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 거야. 근데 자신의 어떤 게으름에 대한 변명 때문에 그런 선택을 내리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음,
어.
음.
사실은 지가 공부를 하기 싫은 건데, 야, 씨, 쟤한테 뭘 배우냐?
음,
라고 하고 하면은 왠지 자기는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면서 게을러도 되거든.
음.
<laughs> 스스로에, 스스로에 대해서 솔직해져야 돼요.
음, 맞아요.
내가 지금 쳐놀고 싶어서 이러는 건지. <laughs> 아니면은, 아, 이런 말 쓰면 안, 안 되지. 하여튼, 하여튼,
아니에요.
삐 처리해 주실 거예요.
예, 하여튼, 하여튼 좋은 학생이 되어야 됩니다.
음,
근데 나쁜 학생은 어떻게 돼요? 지 인생을 버립니다.
아, 아.
<laughs> 나쁜 학생은, 야, 그 새끼 나쁜 학생이었어라는 말로 끝나지 않아요. 배운 게 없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으면은 망하는 거예요, 인생이.
음,
그래서 선생과 학생이 서로가 서로를 싫어할 때 피해보는 건 언제나 학생입니다.
음.
<laughs> 그래서 미워하든, 뭐 학교 뭐 시스템을 싫어하든, 뭐 업계 시스템을 뭐 증오하든 아무 상관없어. 증오해도 돼. 증오하면서 자기는 계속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자기 발전하기 싫어서 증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증오하면서 자기는 계속 자라야 돼요. 자라야 돼요. 지금 안 자라면 나중에 큰일 나요.
이십 대 때 제일 많이 크거든요.
음.
예, 실제로 실, 실력도 많이 늘고, 그때, 그리고 치, 그때 친구들하고도 평생 동안 작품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그때 만들어 놔야 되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연상호도 저도 대학 다닐 때부터 캠퍼스는 달랐지만, 어, 이렇게 천안 캠퍼스 와가지고 이렇게 순대 던져놓고 막 좀비 영화 찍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친구들도 다 만들어놔야 되고, 지금 다 해놔야 돼, 이십 대 때.
음.
안 그러면 나중에 힘들어요. 아, 너무 많이 했네.
네.
이 영상 어쩌면 같은 만화과 학생들 뼈 때리는 영상이 될지도.
딱 들으면서 자아성찰하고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집 가서 그렇게 해야지.
네,
<laughs>
원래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작가님이 캐릭터 이렇게 잘 표현을 하시니까 이제 저희를 저희 둘 중에 한 명 이제 그려 주시는
아, 캐리커처?
네.
캐리커처를 생각했는데, 네.
캐리커처 해본 지 되게 오래됐는데.
근데 이제 그게 좀 힘드시면은 그 작가님이 연재하셨던 그 작품들 통틀어가지고 가장 애정이 가는 캐릭터를 하나 그리는 것도.
기억에 남는 캐릭터를.
캐릭터, 캐릭터,
어떤, 어떤 걸로 <laughs>
캐릭터로 합시다.
캐릭터.
아, 계주시면 되구나.
나 끌고 그릴 거 그냥?
어, 있으세요?
아, 있으세요? <laughs>
어, 좀.
될까?
그러면은 주님이 누구, 누구 누구 있어요?
고경일 교수님이랑 이해강 교수님이 만화과 전공하세요. 전공.
설지영 교수님도.
는 애니트랙.
지영이
어, 아세요?
어, 아세요?
동기인데 당연히 알죠.
<laughs> 아, 네, 아실 것 같아요. 그 왜냐면 우리가 만화계 일 기가 이때여가지고.
어, 근데 설지영 교수님은 애니트랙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 딱히 아니래.
그때는 그런 거 없었어.
어.
지영이랑 같이 또
컨텐츠 전체라고?
음.
아시는 거.
많은 추-, 많은 추억을 쌓았지.
와, 신, 신기하다.
오.
네, 사인 받아야지 하고 <laughs> 종이랑 펜이랑 주섬주섬 챙겨왔어요.
책을 갖고 오네.
그러니까 단행본을 들고 왔어야지.
여기 학생들도 한 번만 해주시면.
이분들은 디지털 콘텐츠 학과는 무슨 학과지?
디지털 콘텐츠 학과입니다.
디지털 콘텐츠.
시설에 저희 과.
네.
아, 그림, 그림도 그리고.
네.
이제 이쪽 다 아세요.
맞아요.
오, 오.
게임도 하시고. 저희 오늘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제 좋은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덕분에 많은 걸.
네, 저, 네, 반가웠습니다.
네.
오랜만에 학생들을 만나니 좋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